K-뷰티 다들 좋아하시죠? 아, 근데 요즘은요, 이 K-뷰티가 그냥 미용을 넘어서서요, 피부과학이랑 만나서 더마 코스메틱이라고 좀 새로운 영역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오늘 바로 이 더마 코스메틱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죠.
특히 그 제약회사들이 왜 이 시장에 뛰어들고 또 어떻게 판도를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뭐 세계 시장 도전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국경제TV 보도를 바탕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뭐 최신 K-뷰티 트렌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좀 과학적인 스킨케어 이런 거 관심 있으시면 이번 얘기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이 더마 코스메틱이라는 말부터 좀 짚어보죠. 정확히 뭔가요?
네, 그 dermatology, 그러니까 피부과학이죠. 그리고 cosmetic, 화장품 이 두 단어를 합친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의약품에 준하는 좋은 성분이나 기술력을 넣은 고기능성 화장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고기능성.
네, 원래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이제 약국 화장품 같은 개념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뭐 피부 질환 개선을 좀 돕는 약간 그런 보조적인 역할도 했고요.
아하, 약국 화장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법적인 정의가 딱 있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그게 좀 특이한 점이죠. 아직 식약처의 명확한 법적 기준 같은 건 없어요.
그럼 더마라는 말을 그냥 마케팅으로 좀 자유롭게 쓸 수도 있는 건가요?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는데요?
네, 실제로 그렇게 쓰이는 경우도 뭐 없지는 않죠. 하지만 제약사들은 여기서 좀 달라요. 자신들이 가진 강점, 그러니까 신약 개발하면서 쌓은 노하우나 뭐 임상 데이터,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같은 걸 내세우는 거죠. 이런 과학적인 근거로 아, 이게 진짜 효과가 있다. 이걸 입증하면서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얻고 시장을 먼저 잡으려는 전략입니다.
아, 그게 일반 화장품 회사들이랑 다른 점이군요.
네, 그렇죠. 그냥 좋다가 아니라 왜 좋은지를 과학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제약사들 활약이 진짜 눈에 띄더라고요. 특히 그 업계 1위라는 동국제약, 센텔리안 24 브랜드로 10년 누적 매출이 1조 원을 넘었다면서요.
네, 정말 대단한 성과죠.
그 유명한 연구 마데카솔 주성분 아닙니까? 센텔라 아시아티카.
맞습니다. 바로 그 성분을 핵심으로 만든 브랜드가 센텔리안 24고요. 이게 완전히 성공했어요. 제약사의 어떤 기존 인지도 그리고 과학적인 이미지가 소비자들이 물건 살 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딱 보여주는 사례죠.
작년 뷰티 매출만 2,700억 원이 넘었고 올해 1분기에는 아예 회사 전체 실적이 사상 최대였다고요.
네, 그리고 뭐 위드닉스나 라본 화장품 같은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생산 능력도 키우고 있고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도 적극적으로 공략 중이에요. 아마존, Qoo10, 라쿠텐 같은 미국, 일본, 중국 플랫폼에 다 들어가 있고 올해는 특히 해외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올 걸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 뷰티 사업 매출만 한 2,500억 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와, 제약사가 뷰티 1위라니 정말 이 시장의 특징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럼 2위는 파마리서치. 여기는 그 연어 주사 성분 PDRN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맞아요. PDRN.
이걸 화장품에 넣어서 게임 체인저다 이런 말까지 듣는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PDRN 성분이 피부 조직 재생 돕는 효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걸 화장품에 접목해서 단순하게 뭐 주름 개선이나 미백 이런 걸 넘어서는 거죠. 손상된 피부는 회복시킨다, 진정시킨다 이런 좀 더 고기능성에 집중하는 전략입니다. 특히 병의원에서 시술받고 나서 관리하는 제품으로 자리매김하면서 경쟁력을 확보했어요.
아, 시술 후 관리. 그것도 중요한 시장이겠네요. 3위는 휴젤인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 북미 Costco 같은 오프라인 매장에 입점한 게 눈에 띄었어요.
네, 오프라인 유통망 뚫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대단하죠. 웰라쥬 같은 브랜드가 미국 포함해서 12개국에 나가 있고요. 특히 북미 쪽 매출 성장이 아주 가파릅니다.
성장세가 어느 정도인가요?
작년에 그 두 브랜드 합쳐서 매출이 370억 원이었는데 이게 전년보다 38%나 늘어난 거고요. 올해 1분기만 해도 132억 원, 이건 또 작년 1분기보다 40% 늘어난 분기 최대 실적이에요.
와, 40% 성장이라니. 대단하네요. 그럼 이제 4위, 동아제약 파티온 얘기도 해봐야겠어요. 여기는 신흥 강자라고요.
네, 그렇죠.
자체적으로 피부 연구소까지 따로 두고 성분 개발에 엄청 공을 들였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마치 신약 연구센터처럼 접근한 거죠. 그래서 자기들 제품이 경쟁 제품보다 트러블 개선 효과가 더 뛰어나다는 걸 입증했다. 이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과학적 근거를 또 내세우는 거군요.
네. 그게 소비자들한테 먹히면서 출시 3년 만에 아시아 5개국 진출했고 최근에는 미국 아마존에도 들어갔어요. 매출 성장세도 정말 빨라요. 2022년에 60억 원이었는데 작년에 200억 원으로 뛰었고 올해 목표는 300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야, 정말 빠르게 크고 있네요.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한국인들 특유의 그 꿀 피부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네.
그 열망이랑 제약회사들이 가진 어떤 과학적인 신뢰도 이게 딱 만나서 시너지를 내는 것 같아요.
어쩌면 이 더마 코스메틱이 진짜 K-뷰티의 새로운 강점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입니다. 글로벌 더마 코스메틱 시장 규모가 2030년에는 거의 11조 원 가까이 될 걸로 보거든요.
11조 원이요? 엄청나네요.
근데 엄청 큰 시장이죠. 이 거대한 시장에서 우리 한국 기업들, 특히 제약 기반의 K-뷰티가 과연 어떤 성과를 낼지 이걸 지켜보는 게 앞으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피부과학과 만난 K-뷰티, 더마 코스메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동국제약, 파마리서치, 휴젤, 동아제약 같은 제약사들이 R&D 역량을 바탕으로 시장을 이끌고 있고 또 세계 시장으로 활발하게 나아가고 있다는 걸 확인했네요.
네, 이 흐름이 그럼 당신에게는 뭘 의미할까요? K-뷰티가 점점 더 전문화되고 과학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신호고요. 당신의 피부 고민에 대해서 더 정확하고 효과적인 답을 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동시에 뭐 우리 경제에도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의학이랑 화장품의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여러분이 스킨케어 제품 고르실 때 과학적 근거라는 게 얼마나 더 중요해질까요? 또 제약사들이 이렇게 뷰티 시장을 막 주도하는 현상이 기존의 화장품 강자들에게는 어떤 변화를 요구하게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